장소 추천 좀요. 뭔가 어디 넓은 데 없나? 뭐사?
발이 빠져서 넘어질 것 같아요.
음, 여긴가. 아, 근데 뭔가 이 나비 요정과 어울리지 않는 장소인데요. 여기는 뭐 해변가 니키라던가 이런 게 어울릴 것 같고요. 숲으로 갈까요? 우리 요정과 어울릴 것 같은데. 오, 이렇게 걸어 다닐 때 나비의 그 나비 날개가 이렇게 올라가는 디테일이 있네요.
숲 전체가 숨죽이고 있네요.
오, 이런 것만 신경 쓴다니까? 밸런스도 신경. 자, 한번 스킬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어려운 실험치는 아니니까 이번에는 조금 좀 집중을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살짝 편안한 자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저번 실험체가 뭐였지? 이안? 이안은 뭐 그냥 궁극기도 비문학이고 막 패시브도 <laughs> 비문학이고 그냥 난리가 났었는데, 이번에는 보면은 다 짧아요. 패시브 몽환 나비. 일단 공상이라는 효과랑 몽환 나비라는 효과 두 개가 있네요. 패시브 특이죠. 공상 일정 시간마다 기본 공격에 스킬 피해 추가. 자, 그리고 몽환 나비. 바냐의 스킬을 적에게 적중하면 몽환 나비 중첩을 한 개를 부여합니다. 그러면은 아마 평타에도 추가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이, 이 비문학을 잘 이해해야 돼요. 괜히 몽환 나비를 첫 줄에 안 놓고 공상을 첫 줄에 놓는 이유를 님블뉴런의 출제자의 의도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공상도 적용이 된다는 소리예요. 제가 비록 국어 삼 등급이지만 그래도 재수까지 한 사람이기 때문에 잘 알고 있습니다. 꽉 밀려 쓴 삼 등급이었습니다. 아, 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삼 등급이 아니라 사 등급이었다. <laughs> 사 등급. 네 개가 중첩되면 환상 속 나비가 나타나 삼 초 동안 오십칠의 지속 피해를 입히고, 보호막이 또, 이건 저는 보호막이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보호막이 이게 아쉬운 점이 또 이 타지아 마냥 감소가 있어. 그러니까 이게 영구 지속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사 초 지속되고 오 초 지속되는 것도 아니고, 매초 칠십이 감소면은 삼 초면은 다 사라져요. 그리고 최대도 정해져 있어. 이거 최대는 왜 있는지 모르겠어. 이거, 이거 최대 넘을 일이 있나? <laughs> 아, 최대생 때문에 넣어놓은 건가? 아니면 이게 중첩되냐 설마?
이렇게 커다란 숲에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어잉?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레이트,
아, 이것 때문에 넣어놓은 거구나. 이해해버림. 아, 님블뉴런이 저번에 프리아 때문에 대인기 있어가지고 넣어놨네. <laughs> 성장했네 님블뉴런. 이제 밸런스 패치만 좀 성장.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약간 레이저 쏘는 것 같네.
헉!
<laughs>
좀 아플 거예요.
오, 귀여워요. 자, 그리고 Q 스킬. 길잡이를 보내서 피해를 입힙니다. 적중하거나 끝까지 날아가면 처음 출발한 방향으로 되돌아오면 다시 피해를 입힙니다. 되돌아오는 나비를 회수하면은 쿨다운 오십 퍼센트를 돌려받고, 저에게 적중했던 나비라면 바나에게 몽환의 나비의 보호막 효과를 줍니다. 아, 이게 또 최대량이 있는 이유가 Q를 그냥 받기만 해도 보호막을 주는구나.
숲 전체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아, 그리고 쿨다운을 돌려받는다. 오십 퍼센트. 이것도 크고요. 못 맞추면 어떻게 되는 거지? 끝까지 왔다가 돌아오나? 근데 쉴드를 못 받는다고 했죠? 아, 이런 느낌. 돌아오는 거는 원래 썼던 방향으로 돌아오고, 롤에 어떤 스킬이 떠오르긴 하는데, 네, 말하지 마세요.
숲 전...
<laughs> 셔셔바나. 자, 그리고 W. 바냐가 공중에 떠서 삼 회, 삼 초 동안 오 회에 걸쳐 스킬 피해를 입히고 이동속도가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다가 서서히 감소됩니다. 스킬이 종료되기 전에 구름 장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름 장막은 제자리에서 높이 날아 일 초 동안 지정 불가 상태가 되고, 오, 지정 불가 상당히 좋네요. 시셀라 W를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가만히 있는 시셀라 W. 어허, 니코 누구야. 착지하면서 피해를 입히고 사용시 쿨다운이 증가합니다.
이렇게 커다란 숲에 보이는 건 나무뿐이네요.
오, 이렇게 이속 증가하면서, 어! 아, 다 쓰면 못 쓰는구나. 도중에 써야 되는구나, 무조건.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잡았다.
무적기가 핵심인데요. 어, 이거, 이것 때문에 약간 고점이 사람마다 천차만별이겠네요, 이제. 자, 그리고 이 스킬 염원.
숲이 당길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요.
바냐가 저지 불가 상태로 대상 지점까지 비행하여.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저지 불가다. 저지 불가라는 게 있고 없고 차이가 좀 크죠. 그렇다고 에, 저지 불가 이건 너무 사기 아닌가요? 라고 하기에는 저지 불가를 가진 실험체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 없으면 흑우예요. 신캐니까 당연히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게 맞죠. 요새 내비게이션 안 들어간 자동차가 어딨어요, 세상에. 자, 일단 저불 상태로 비행하여 이백사십육의 스킬 피해를 입히면서 바깥쪽 범위에는 딜이 조금 더 세게 들어가면서 이속을 느려지게 합니다 라고 써있네요.
숲 전체가 숨죽이고 있네요.
이게 보면은 범위가 일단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게 안범위랑 뭔가 바깥 범위 나뉘어져 있는 느낌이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중요한 게 Alt 눌러보면은 저 아래에 약간 파랑색 글씨로 뭐가 써져 있잖아요. 스킬 시전 시간은 거리에 비례해서 최대 영 점 오 초까지 변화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은 짧게 쓰면은 준비 시간이 덜 걸리고 길게 쓰면은 많이 걸리는 소리예요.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Q에도 이거 파랑 이거 있고 W도 있네? 염원 사용 중에는 나비의 사용의 범위가 넓어진다고? 어, 뭐 히든 패시브가 왜 이렇게 많아? 비문학처럼 길진 않지만 작가 의도를 숨겨놨네. 자, 아무튼 보면은 뭔가 짧게 쓸 때는 금방 날아가죠.
가볼까요?
근데 길게 쓰면 확실히 뭔가 준비하는데 좀 더 시간이 걸리죠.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아무튼 이렇게 날아가는 이동기 스킬이다. 딜을 주면서 바깥쪽엔 슬로우도 줄 수 있다.
피하는 게 좋을걸요?
음, 재밌는데? 벽은 넘나 한번 볼게요.
씨앗 하나에 이렇게 큰 숲이 담길 수 있다니 믿기지 않아요.
이런 큰 벽도 넘어지나? 와, 이거 좋다. 연못 강도 넘는다고? 진짜? 이게 맞아요.
물 위에도 꽃이 핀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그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반을 넘으면 넘어지는 스킬인가. 대표적으로 해진이라던가 엠마의 더블유알 이런거. 그러니까 util이 과한 실험체인지 아닌지 알 수 있는 방법이죠. 이거 일단 딱 봐도 반 정도 넘어 보이죠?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아, 안되나?
피하는 게 좋을걸요?
아, 요거는 되나?
조... 피하는 게 좋을걸요?
어, 요건 된다.
가볼까요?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아무튼 상당히 유용하게 잘 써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아, 맞아. 이 기억난다. 이거 패치 노트 읽었을 때 약간 똥처럼 느껴졌는데, 음, 아무튼 꿈나비 환상이 비늘가루로 흩뿌리며 이백오십의 스킬 피해를 입힙니다. 공격받은 대상은 이 점 이오 초 동안 졸음이 몰려와 이동 속도가 서서히 감소되다가 이 초 동안 수면에 빠집니다. 그리고 잠든 상태에서 공격받으면은 스킬 피해를 주고서 깨어납니다. 라고 돼있네요. 아, 근데 나 이거 자, 한번 써볼게요. 궁극기.
제가 본 것들을 보여줄게요.
자, 보셨나요? 분명 피해는 한 번밖에 안 주는데 두 번을 쏴요. 이게 대체 뭘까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제블린 마냥 나 여기다 쏠게 하고 쏘는 느낌인가?
당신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꿈꿀 시간이에요.
맞네요.
무슨 꿈을 꾸고 있나요?
여기다가 쏠게 하고서 알려준 다음에 여기다 쏘는 거예요. 상대방이 상당히 피하기 쉬울 것 같은.
당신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아니, 이게 진짜 알이 애매하다고 느끼는 게 씨씨랑 연계해야지 맞출만 할 것 같은데 큐더블유 이 중에 씨씨가 슬로우밖에 없어. util 줄인다고 너무 씨씨가 높게 냈네. 솔직히 그런 느낌이긴 하죠. 그러니까 뭔가 이동기랑 무적이랑 그런 건 괜찮은데 씨씨는 약해. 콤보는 모르겠습니다.
어렸을 땐
갑시다. 이렇게 이속 증가 받으면서 파밍도 하고 있으면서 <laughs> 파밍도 하고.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가볼까요?
이거 모든 실험체 중에서 파밍 속도는 제일 좋으려나?
예? 나비의 고원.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한번 따보자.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아, 먼저 쓰는 사람이 손해임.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제가 본 것들을 보여줄게요.
오케이.
좀 아플 거예요.
뭐야, 나 못 맞췄어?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뭐라도 찾겠어요.
아, 늦게 쓰면 손해잖아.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날아가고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선이 다르니 모든 게 새로워 보이네요.
아이템 차이로 찍어 눌렀네요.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저쪽이야.
여기 미리 써놓고.
뭐가 보이는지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선물을 가지고
말해줘요.
아, 이거 이랑 연계하는 게 좋으려나?
왔네요.
아, 왜 이렇게 복잡해. 도망갑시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망했다. 쉴드 받아주면서.
피하는 게 좋을걸요?
날 도와줘.
나비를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하지 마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못 맞췄어.
피하는 게 좋을
이야!
날아갈지도 몰라요.
거예요. 저쪽이야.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컷!
머리를 꽉 잡고 있어요.
날
아! 내려 찍을 때 시간이 많이 걸리네. 날아다니는 딜로 잡는 게 낫겠다. 더블유 이타를 안 쓰면 쿨 줄지 않나요? 쓸 필요가 없구나. 그러니까 필요할 때는 쓰고 필요 없을 땐 안 쓰는 게 낫겠네요. 아, 근데 얘 진짜 푸시캐 좋으려나요? 얘 약간 인파이터 느낌에다가 오래 싸우니까 푸시캐 푸시캐 좋을지도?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맞아버렸고.
지켜준다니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든든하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작다고 무시하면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저쪽이야.
얘 이거 끊는 거 없지 않냐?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어?
저쪽이야.
<laughs>
피하는 게 좋을걸요? 예? 피하는 게 좋을걸요?
궁 빼고 없잖아요. 그죠? 먹고 도망가버리기.
제가 본 것들을 보여줄게요. 가볼까요?
이렇게 쓰고.
제가 본 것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비를 화나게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날아갈지도 몰라요. 준다니 날 도와줘.
든든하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 석전장 나쁘지 않아?
저쪽이야.
오지마 오지마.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이 여제도 없는 놈 아니야 이거.
좀 아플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잉, 내가 더 많이 먹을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이거 완전 꽃들을 먹으려고 하는 나비들 같네.
저쪽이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저쪽이야. 저쪽이야.
먹어주고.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어이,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내가 그걸 왜 먹어?
날아볼까요? 저쪽이야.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생존자가
안 맞죠?
무슨 꿈?
아이 안 맞. 야, 한번 맞서 싸워. 우리 이러다가 망해 둘 다.
어렸을 때 걸을 수 있게 해달라고 좀 아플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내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이제 터질 텐데 슬슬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에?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터진다.
날 도와줘. 날 도와줘.
많이 먹는 쪽이
가볼까요?
안돼.
저쪽이야.
잡았다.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그래, 그냥 터져 죽어라 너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잘 가시고요. 오케이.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자고 했잖아. 이거 터져 죽는다고 우리. 이거 다 먹으면 일단 시간 다 줄고, 이거 다시 싸우면 해볼만하다.
아, 벌써 누가 왔나 봐요.
가자. 궁극기도 곧 돌죠.
날 도와줘. 에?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아!
저쪽이야. 살짝 날아볼까요?
에 도망가. 아, 궁극기로 못 씹었어.
날아갈지도 몰라요. 야?
오케이.
꿈꿀 시간이에요.
저러면 야, 물러와라. 씹어버려.
무슨 꿈을 꾸고 있나요?
어? 아, 그렇지. 뭔지 모르겠지만 푸시게 가자.
누구에게 닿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아, 근데 진짜 지금 약간 그 더블유 활용도가 아쉽다. 더블유 진짜 잘 쓰면 좋을 것 같거든요.
몸이 무거우면 제대로 못 날 텐데.
더블유가 좀 아쉬워.
에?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아, 추노력이
잡았다. 저쪽이야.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슝.
에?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숲 전체가 숨죽이고 있네요.
근데 푸시케 왜 안 썼어? 푸시케 까비요.
아, 벌써 누가 왔나 봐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슝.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그래요, 케어 가져갔습니다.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아, 아 잠깐만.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날아갈지도 몰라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조졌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지켜준다니
에이죠.
시간이
든든하네.
템도 안 난 놈이.
저쪽이야.
시간이 아까워.
슝.
가볼까요?
진짜 이런 거야.
날아갈지도 몰라요.
씹어주고. 지렸죠.
당신의 환상을 보내주세요.
궁극기는 뻘로 썼지만 괜찮아, 괜찮아.
날 도와줘.
무기는 충분해.
계속 평타랑 Q로 붙어주면서
이런 건 처음 보나?
날 도와줘. 저쪽이야.
슝.
무기는 충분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 이거는 템 차이니까 너무 놀라지지 않으셔도 돼요.
피하는 게 좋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했나요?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무시하면 안 되죠. 뭐라도 꽉 잡고 있어요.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에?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나비의 보호 아래
날 도와줘.
그래, 나가라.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나 먹으러 갈게. 이 바꿔주면은 중첩이 안 되거든요.
날 도와줘.
상당히 좋습니다. 뭐야 이거.
살짝 날아볼까요? 에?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궁 없는데 한번 들어가 볼까?
피하는 게 좋을걸요?
네, 이번에 당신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씹어주고. 컷.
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주세요.
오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니 이거 괜찮나 은근? 딜 자체는 나오긴 한다.
대하고 있습니다.
템 나오니까.
네.
아니 <laughs> 좋은 건 아닌데 생각했던 것보다 엄청 꿀이다는 건 아니, 아니라는 거죠.
환상을 본 적 있나요? 가볼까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가볼까요? 안녕하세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아, 못 먹었다.
나보고 화내게 하지 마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맞았죠?
환상 속에 어서요.
아아아! 야야야야야야야야! 에헤이, 잡은 건데.
에?
아, 온다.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좀 아플 거예요.
공 안 써?
날 도와줘.
공 안 쓰지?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뭐라도 꽉 잡고 있어요.
깡평. 오.
저쪽이요.
오빙.
피하는 게 좋을걸요?
에헤이! 에헤헤헤헤헤헤헤. 아, 돌을 왜 캐?
저쪽이요.
아!
누굴 거라 생각했나요?
어?
환상을 본
앞대신은 섬 넘지 않았나? 슝.
피하는 게 좋을걸요?
아, 근데 도죽이 진짜 괜찮다. 도망은 진짜 잘 간다.
두 발로 걸어서 와보고 싶었어요.
도망가. 아니, 니마.
날 도와줘. 다른 곳에서 평화롭게 지낼게.
니마, 엠마 저거 먹어요. 왜, 왜 나만 계속 쫓아오냐, 얘? 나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지켜준다니 감사해.
슝.
가볼까요?
슝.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톡, 톡, 톡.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녀석아, 어?
하거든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laughs> 해충 박멸. 아, 아, 그렇구나. 아니, 나비는 해충.
왼쪽이었던가? 아니, 오른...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나방은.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나방은 인정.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살짝 날아볼까요?
오케이, 피했고.
가볼까요? 제가 본 것들을 보여줄게요.
컷.
환상을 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차, 이거지. 아니, 진짜 은근, 은근 괜찮은데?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뭐야, 벌써 일 대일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엠.
조금 아쉽네요.
이클 안 하면 일 등이고요.
저쪽이요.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아, 테랐다. 오케이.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와, 딜 왜 이렇게 세?
환상을 본 적 있나요?
가볼까요?
오.
저쪽이야.
아, 야동들을 지원하려는데 야동 왜 이렇게 많아?
좋았는데 나무뿐이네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아오, 이 야동들 다 살아있어가지고 큰일났네. 아, 잠깐.
감히!
아, 잠깐만, 잠깐만, 야동이 너무 많아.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아니, 뭐 야동, 야동만 없으면은 쉬운 실험체인데.
당신이 두려우면 예?
무빙.
저쪽이야.
어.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중. 아, 야동 좀 그만 있어라. 아, 오케이.
평화롭게 지내기를.
어우, 아니 야동 때문에 진짜 미치겠다 나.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저쪽이야.
오케이.
저쪽이야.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저쪽이야.
어, 궁 왜 안 써? 그렇지, 써야지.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중. 날아와라, 와라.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와라. 지금이 기회야.
야? 피하는 게 좋을걸요.
공기 쓱.
꿈꿀 시간이에요. 나비의 보호 아래,
컷! 아, 아닌가?
보호 아래에서
오씨, 이 녀석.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바다를 자유롭게 헤엄치는 삶도 좋겠네요.
아, 아, 아,
날 도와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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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야?
어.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컷! 까!
사망했.
해두네요.
썼습니다. 제제. 환상의 나비쇼. 감사합니다. 한 판만 더 해볼까요? 생각보다 괜찮네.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아, 하나 피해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려다보는 것 같아요.
일 일차 낮에만. 밤 안 돼요. 낮에만. 아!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저 말을 왜 하셨는지 이해했는데 돼지한테 맞아도 되는구나.
야? 저쪽이야. 저쪽이야. 화나게 하지 마요. 지켜준다니 피하는 게 좋을걸요.
오케이.
저쪽이야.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야? 응? 지켜준다니 든든하네.
아이고, 가과는 내가 받아야지. 그렇지. 좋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강화치고.
가볼까요? 제가 본 것들을 보여줘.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슬로우를 걸고 도망갈 셈이냐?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다행히 잘 작동하네요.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그럴지도 몰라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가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죠. 날아볼지도 몰라요.
컷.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아이고, 안되나? 어, 은근 밸런스 괜찮다. 뭔가 서로 주고받는 느낌이 있네.
살짝 날아볼까요? 푹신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음.
사망했습니다.
가볼까요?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깨어나
아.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날 도와줘.
위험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어?
꿈꿀 시간이에요.
슝. <laughs> 아니, 이건 아델라가 살려줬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한다는 게 신기하지 않나요?
고마워. <laughs> 고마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하고 싶지 않... 벌써 누가 왔나 봐요.
내가 너의 뜻을 이어갈게.
지켜준다니 대단해.
아닌가?
좀 아플 거예요.
글른 것 같기도 하고.
날 도와줘. 가볼까요?
아닌가?
볼까?
야, 근데 내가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추노가 여기서 더 안 돼.
아, 벌써 누가 왔나 봐요.
너의 의지 이어받을게, 내가.
환상을 본 적 있나요?
너의 생나.
날 도와줘. 나비의 보호 아래에서 저쪽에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당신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오, 오, 오.
환상 속에 어서 와요. 저쪽이야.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야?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환상을 본 적 있나요?
어? 잉! 어휴, 깜짝아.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아까 당할 뻔.
위로받던 느낌이에요.
잘 가세요.
에?
<laughs> 어딜.
사망했습니다.
저도 무시하면 안 되지. 생존.
다섯 명 남았습니다.
좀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슝. 도망가고.
에? 야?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떠냐?
야?
생존자가
여제온. 그렇지, 수아야, 가자!
우아한 나비 같지 않나요?
날 바다의 이야기 들려줄게요.
오, 무빙이 좋은데?
저쪽 가볼까요? 지켜준다니 꿈꿀 시간이에요.
잘 가세요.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잠깐만.
무슨 꿈을 꾸고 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어디 찾아보십시오.
저쪽이야.
오케이, 이러면은 시간적으로 내가 유리해.
위장하겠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어... 나비처럼 훨훨훨훨.
환상을 보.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안 먹어도 될 것 같긴 한데.
에?
도망칠 수 없습니다.
오.
야? 당신의 환상을 보여주세요.
숨어볼까요?
어, 피하네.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요.
슝.
저쪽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화나게 하지 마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무지성 평타 알렉스 충분히 가능해.
제 차례군요.
엇!
저쪽이야. 피하는 게 좋을걸요?
슝.
탐색하고 파괴합니다.
아! 아! 뭐야, 왜 내가 먼저 터져? 아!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왜 내가 먼저 터지지?
누군가가 연쇄
따라가 보죠.
비켜주시면 안 될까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망토
저쪽이야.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어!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볼까요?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하는 게 좋을걸요?
슝. 야, 도주기는 좋네.
지켜준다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오메가 두 명 가지고 싶긴 한데 근처에 텔포가 없어요.
예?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야?
나이스! 아니, 이러면 안 가도 되지, 오메가.
숲 전체가 숨죽이고
나비를
어?
있네요.
이러 궁극기로 먹어버린다는 마인드인가?
위장하겠습니다.
꿈꿀 시간이에요.
찾아보십시오.
어, 먹었어요?
꿈꿀 시간이에요.
제 차례군요.
조심해요. 가볼까요? 나비를 화나게 하지 마요.
에이, 에이, 도둑놈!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저쪽이야.
살짝 날아볼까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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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세!
환상을 보여드리네요.
급소부터
컷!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요? 씹어주고.
피하는 게 좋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야, 천천히 하면 이긴다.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저 뒤로 떨어지는 게 좋을 거예요.
아, 못 씹었어!
뭐가 보이는지 저쪽이야.
어, 씹었나? 아, 이런 씨.
말해줘요. 피하는 게 좋을걸요? 선물을 가지고 왔네요.
컷!
느릴 거라 생각했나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간절하거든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두 명 남았습니다.
근데 일 대일이었으면은 절대 못 이겼을 것 같죠, 이거는.
이렇게 커도 우아한 나비 같지 않나요? 저쪽이야.
어차피 궁 없으면 아무것도 없잖아.
날 도와줘.
저쪽에 치지 않게 조심해요. 잡았다. 좀 아플 거예요. 괜찮아요.
안 맞고요.
제가 본받기를 보여줄게요.
님은 맞고요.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뭐가 보이는지 말해줘요.
슝? 어 뭐야, 왜 안 죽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되지?
하고 싶지 않은데.
전자.
딜 약한 것 같긴 해요. 나타폰 하다가 이 실험체 하면은 무슨 딜량이 한 십분의 일인 것 같아. 대신 생명이가 많으니까. 근데 왜 그렇게 엠마는 세고 왜 이렇게 혜진은 센 거예요? 좀 물어보자. 엠마랑 혜진은 왜 이렇게 센 거임? 이동기도 많고 씨씨기도 좋으면서? <laughs> 이거 엔간한 실험체면 여기서 죽는다? <laughs> 그리고 진짜 개사기 실험체도 방금 세 번째에서 죽는다? <laughs> 근데, 사, 근데 살아가네. 아... 심지어 사거리도 길어. 바냐는 진짜 엠마에 비교하면은 util도 귀엽고요, 씨씨도 귀엽고요, 딜도 귀엽고요. 딜은 그냥 귀여운 게 아니라 그냥 엠마 코딱지고요. 엠마부터 한번 생각해보시길 바랍니다.